인수기 34장 요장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장6 땅에 들어장6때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장6니곧장나장사방지경이장 너희 남쪽은 장6 곁에 접근한 신광 6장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6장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장 언덕 남쪽에 이르고 6장 지나 가데스바네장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사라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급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이북쪽 경계는 이루하니, 대서부터 호루산까지그어라호루산에서그 하만 오기에 이르러 스다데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본을 지나, 하사에 나네 이르나니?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북쪽 경계는 하살 옛난에서그 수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수밤에서 리볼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내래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이되어 있는 너희가 집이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로벤 자손의 지파와 가짜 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화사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해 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요와께서 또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루하니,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유호수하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지파에한 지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우스 아들 스무엘이요, 베나민 지파에서는 기술론의 아들 엘리다시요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관 요굴리의 아들 붓기요. 요셉 자손 중모나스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에브스의 아들 한예리요. 에브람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십단의 아들 금예리요. 수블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아산의 아들 아산의 아들 발데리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슬로미의 아들 아이옷이요. 나탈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간 암묘의 아들 부다헤린이라 하셨는. 이들이 여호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입니다. 아멘.